한동훈 전 대표가 탈당을 해서 새로운 정치 세력으로 이끌고 가려고 하지 않을까 이런 또 전망도 나옵니다.
에이, 저는 분당 가능성은 없다고 봐요.
알겠습니다.
정답은 나와 있잖아요. 지금 어떻게 된다는 게. 정답은 나와 있으면 그게 자연스러운 흐름이거든요. 그 흐름으로 가게 놔두면 되는데 저 사람들이 또 가만 안 있을 거라는 겁니다.
아,
여태까지 해왔던 짓들을 보세요. 탄핵의 강도 못 건넜잖아. 그런 너희들을 어떻게 찍어? 너희들이 왜 이재명의 대안인데 너희들의 대안이 차라리 이재명이지. 이렇게 됐단 말이죠. 보수가 스스로 혁신을 해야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너무 오른쪽으로 갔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중도를 다 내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먹고 들어왔단 말이에요. 여기까지. 저 친윤 세력은 끝 끝까지 버틸 겁니다. 왜냐하면 저 사람들한테는 정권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당장 내년 <laughs> 공천을 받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공천권 이거 잡느라고 지금 저 짓을 해온 거잖아요. 여태까지 그걸 안 뺏기느라고.
예.
이끌 능력이 없거든요.
음,
매번 참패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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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한테 욕만 먹게 하는 그 사람들이라는 거죠. 와, 이런 정당이 도대체 난 이, 상, 이해가 안 가고 상상이 안 가요. 도대체 이런 정당이 있다라는 게.
예.
두개골 속에 뇌가 있는지 좀 의심스러운 정도.
아!